안녕하세요, 히에라입니다. 오늘 영상은 여러분들을 위해서 아주 간단한 튜토리얼 영상을 하나 제작하게 됐는데요. 일단 시작하기 전에 제가 지금 코 감기를 안고 있어서 중간중간 코가 찡찡거리거나 기침을 할 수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릴게요. 제가 보여드릴 튜토리얼은 프릴을 아주 간단하고 빠르게 그리는 튜토리얼인데요. 아주 간단하니까 옆에 있는 과자나 음료수 같은 거 드시면서 가볍게 시청하시면서 이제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레이어를 하나 만들고 브러쉬 이렇게 색깔 선택해 주시고 캔버스에 곡선을 막 그을 거예요. 곡선을 이렇게 막 그어주시면 되는데, 막 그으라고 해서 이런 식으로 어린 친구들처럼 이렇게 막 낙서하듯이 그으시면은 안 되겠죠? 제가 하는 정도로 이 정도 곡선으로 막 그어주세요. 이런 식으로. 이러는데 이게 왜 프릴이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, 여기서 이제 선으로 살짝쿵 이어줘요. 이런 동그라미 큰 부분들, 이런 부분들을 위쪽으로 이렇게 그려줍니다. 이런 식으로 하고 안쪽에 이 선도 그려줘야 되는데요. 이 안쪽에서는 이 프릴이 접히면서 생기는 부분인데 이쪽을 표현해 줘야 되겠죠. 이런 식으로 안쪽 선도 표현해 줍니다. 이렇게 하면 대충 프릴 냄새가 나면서 프릴이 돼요. <laughs> 네. 대충 프릴 같죠? 이거를 기본으로 조금 더 다양하게 그리거나 조금 다른 느낌으로 각을 지게 그린다든지 이런 식으로 조금 변형을 할 수 있는데, 제가 한번 조금만 더 신경을 써서 프릴을 한번 다시 그려볼게요. 지금 처음에 한 거는 조금 저희가 막 그으라고 해서 곡선을 그래도 좀 막 그었잖아요. 이번에는 조금만 더 신경을 써서 프릴을 그을게요. 똑같이 하다 보니까 점점 <laughs> 막 긋게 되는데, 저런 식으로 이렇게 곡선을 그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정도만 하고 다시 위에처럼 똑같이 저 위쪽을 이어줍니다. 이런 식으로 위쪽으로, 아래쪽으로 이어도 큰 상관은 없을 거예요. 위쪽으로 이런 식으로 이어줘요.
이런 식으로 다 이어줍니다. 다. 안쪽도 아까 말한 것처럼 똑같이 이런 식으로 이어주고요. 이런 식으로 다 이어줍니다. 이쪽도 아니었으니까 이렇게 이어주고, 이번에는 제가 저 위에 프릴과는 달리 위쪽에 선을 조금 그려 넣을 건데요. 이렇게 연결해주는 선, 프릴이 위에 연결되어 있다를 제가 표현하기 위해서 이 선을 그려볼게요. 이런 식으로 대충 그어줍니다. 이렇게 하고 중간중간 프릴에 주름을 살짝만 표현해줘도 조금 더 프릴 느낌이 더 나게 되거든요. 그래서 선으로 조금만 프릴 주름을 살짝 표현해줍니다. 이런 식으로 살짝살짝만 표현해줘도 느낌이 확 다르니까 이런 식으로 표현해줍니다. 이런 식으로만 표현해도 상당히 프릴 느낌이 나니까 아주 예쁜 프릴을 그릴 수 있어요. 이렇게 보면 약간 커튼 같은 데 달리는 프릴처럼 이렇게 완성이 됐는데, 이런 프릴 레이스 같은 게 꼭 레이스 같은 데만 달리는 게 아니라 저희가 흔히 하는 그 치마 주름에 이런 식으로 프릴 느낌으로 그려주면 치마 주름이 또 완성이 돼요. 또 그 외에 장신구나 또 의상 같은데 이런 프릴 레이스를 달아주면 좀 더 예쁜 그림을 그릴 수 있겠죠. 이 프릴을 응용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위에는 치마, 밑에는 상의 의상에 달리는 프릴 레이스, 이런 식으로 또 그림에 응용시켜서 더 예쁜 그림을 그릴 수 있을 겁니다. 네, 있을 거예요. <laughs> 이 정도로 프릴 튜토리얼은 이 정도로 끝내도록 하고, 거의 야매 같은 팁이었긴 하지만 아주 간단하게 그릴 수 있으니까 되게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. 이 정도로 하고 저는 다음 튜토리얼 영상으로 뵐게요. 감사합니다.